이쯤에서 나올 미션.
돌려 돌려 돌림판.
자, 땡이고요.
하지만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중요합니다.
잘 쳤다. 와,
와! 얼마나 연습하신 거예요?
어, 첫 시작을 알리는 때렸어요.
야!
오, 나이스. 예.
아,
이십오 미터, 네. 아, 김대성 선수.
정말 땀나네요.
전국의 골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승우입니다. 에스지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시즌 투 어느새 사 경기가 됐습니다. 오늘도 신노스 신상희 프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피제이 신상희 프로입니다.
네, 자 이제 오늘이 사 경기째가 되겠는데 굉장히 치열한 양상으로 일, 이, 삼 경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삼 경기 굉장히 뜨거웠죠.
네, 맞습니다. 삼 경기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정말 박진감 같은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네, 그 경기 이후에 좀 김민 프로에게 뭐 연락이 오지는 않았나요?
네. 어, 김민 프로에게 생명의 위협을 좀 느끼긴 했지만 다행히도 미니랑케 팀이 승리하게 되면서 목숨은 건졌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신상희 프로가 말한 것처럼 미니랑케가 승리를 따내면서 이제 황희정승과 미니랑케 모두 일 승 일 패가 됐습니다. 자, 오늘 이어지는 사 경기는요. 어, 팀 이센치와 팀 박스오피스의 맞대결이 되겠는데 만약에 박스오피스가 승리를 따내게 되면 네 팀이 모두 일 승 일 패가 되면서 재미난 흐름이 되죠.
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어, 모든 팀이 일 승 일 패가 되면서 어, 정말 우승팀이 어떤 팀이 될지 정말 모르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마도 이 아, 박스오피스가 정말 더욱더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따낼지 궁금해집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잠시 후에 아, 네 번째 경기 팀 이센치와 팀 박스오피스의 대결로 돌아가겠습니다. 렛츠
골프!
다시 에스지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시즌 투 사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또 팀 이센치와 팀 박스오피스의 경기가 되겠는데 이 경기장을 빛내주실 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바로 장기영 선수, 박소연 프로, 김은영 프로, 그리고 김대성 선수입니다.
네!
예.
촤! 촤!
안녕하십니까.
어.
아! Good shot!
네, 좋습니다.
아, 네. 자, 먼저 좀 김대성 선수에게 묻고 싶은데요.
네.
아, 지난번 경기 이후로 좀 김은영 프로와 대화가 있었나요?
어, 그냥 갔습니다. 네, 서로 상처를 입고 그냥 갔고요.
네. <laughs> 열심히 제가 연습, 여기 보이십니까 지금? 묻은 거? 연습을 했습니다.
어.
아, 연습하셨다.
아, 네.
네, 어제 밤에도 연습을 했고요.
네.
네네.
계속해서 연습을 해가지고 사실 좀 망가져 있어요.
어, 제가 들은 바로는 어제 연습을 하시면서 언더파를 치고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거는 또 이제 카메라가 없으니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또
아하.
아.
아무래도 김은영 프로가 없으니까 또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또 들고요.
<laughs> 네네.
네, 오늘 어쨌든 오늘은 조금 어, 칭찬을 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예, 아이, 예.
아.
아하.
미리. 네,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보는데.
경기 결과에 따라 <laughs> 저희의 이제 인연이 계속 갈지 아니면 오늘로 끝이 날지는 네,
아. 아하.
네.
알,
쳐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좀 좋은 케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네네네.
자, 그리고 우리 아, 장경호 선수와 박소연 프로 같은 경우는 지난번 경기를 아쉽게 내주면서 현재 일 패인 상황인데 오늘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장경호 선수?
아마 포섬 매치를 하다 보면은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내가 못 치면 상대방에게 좀 미안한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하.
근데 제가 약간 간과한 게 여기가 뻔뻔한 매치잖아요.
네.
네.
뻔뻔했어야 되는데 너무 미안한 마음 때문에 좀 더 잘 쳐야겠다, 잘 쳐야겠다 이런 마음을 내가 계속 누르는 거야, 내 자신을.
아.
아.
그래서 어제 집에 가서 좀 거울 보면서 뻔뻔한 거랑 좀 싸가지 없는 것들 유튜브로 찾아보면서 오늘은 좀 건방지고 좀 싸가지 없고 저 사람이 왜 이러지?
아, 네네. 네네. 좋습니다.
이렇게 좀
아.
음.
해보면 어떨까
음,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김대성 씨가 어제 이제 집에 가다가
네,
네.
그 이제 주유소에 들렸는데 그 혼유 있잖아요.
네.
네.
경유차인데 휘발유를 넣으면서 차가 이상하게 됐어요.
어. 어, 정말요?
그래서 연,
정말인가요?
네, 제가 엔지를 드러냈습니다. 네.
연습하려고 그 미니백을 들고 갔다가 그걸 들고서 시흥 아이씨인가요? 시흥 휴게소에서 그걸 들고서 택시를 타고 두 시간 이동해서 집에 갔는데
네.
와.
그 불운이 오늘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니, 실화인가요?
싫어합니다.
싫어요.
아니, 그게 있어서 의미가요?
어제 끝나고 그렇게 이제 혼을 나고 간 다음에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었는데 갑자기 경유차인데 휘발유를 넣으시더라고요.
예.
내가 잘못 보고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본인이 하신 게 아니고.
그래서 레카차 아저씨랑 단둘이 타고 오십 킬로미터를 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도 김은영 선수보다는 덜 어색하셨을 것 같은데요, 레카차 아저씨가.
그게 더 낫어요. 케미가, 케미가 좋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주유소 아저씨가 휘발유를 넣다가 아!
음.
하고서 다시 경유를 다시 꼽았대요. 열받아가지고 쳐! 아저씨 쳐! 이렇게 했다고 어제 주유소에서
네네.
알겠습니다.
야.
네.
큰 소리로.
와, 큰일 날 뻔하셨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차! 차! 아, 시원시원합니다.
아, 네.
자, 차 나왔습니다.
오!
자, 이게 뭔가요?
좋아요.
잠시만요.
좋습니다.
이게 맞나요?
야, 이거는 대박인데요.
이 스윙이 맞나요?
와!
이 스윙이 맞나요?
와, 이백사십일 미터.
와. 자, 방향 상관없습니다.
방향은 상관이 없으니까요.
카트 맞아!
맞아라!
맞아, 바, 나, 이
아하.
아, 안 맞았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이백이십일.
네.
지금 두 분의 격차가 이십 미터입니다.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아, 자, 이것도 잘 맞았어요.
샷. 아, 나이스. 네.
어, 거리가 엄청납니다.
캐리가 이백이고요. 총거리 이백십사.
이야.
이백십사입니다.
네.
내가 이백사십을 때리자.
때렸어요.
야!
네네.
너 너무했어, 진짜 이 나쁜 놈아!
자, 공에게 앙탈을 부리는 모습.
와, 나이스. 똑같이 가네. <laughs> 똑같이 갔어.
아, 이백삼.
아.
아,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이 센티미터가 몸풀기 미션 승리했습니다.
네, 승리했습니다.
네.
조커 멀리건을 획득합니다.
네, 약속대로 조커 멀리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어드밴티지를 얻고 가네요.
귀한 거, 이 귀한 것을.
자, 이제 두 팀 모두, 네 분 모두 몸풀기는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첫 번째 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앞서 우리 신노스가 이 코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오늘 어, 플레이 코스는요, 충남 태안, 태안, 태안에 있는 태안 비치 씨씨입니다.
네.
네, 어, 이 홀 같은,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links 코스다 보니까 곳곳에 물이 있어가지고 정교한 티샷과 세컨 샷이 요구되는 코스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지난 일, 이 경기 때보다 난이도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아, 지난 삼 경기를 생각해보면은 프로들이 그리고 선수들이 많이 고전을 했던 또 코스이기도 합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자, 이 코스를 어떤 팀이 더 잘 공략을 해낼지.
네.
자, 이제 일 홀 들어갈 텐데 경기에 앞서서 한번 파이팅 외치고 시작을 해볼까요? 먼저 박스 오피스부터 두 분이 함께 파이팅 외치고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야 하겠습니다.
이 센티미터 화이팅.
야. 하나 둘 셋. 야.
<laughs> 네네.
<laughs> 네, 좋아요.
어, 나쁘지 않은데요?
네.
네.
아, 지금. 자, 그러면 우리 아, 팀 이 센티미터 구호 가겠습니다.
자, 이 센티미터 화이팅!
네.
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촤. 그러면 첫 번째 홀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김은영 프로부터 티샷 갑니다.
아, 가시죠.
네.
어, 화이팅! 김은영 프로 화이팅!
김은영 프로, 근데 오늘 몸풀기 때 보셨지만 김대성 선수가 확실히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
어, 좀 연습 좀 한 것 같더라고요.
아, 좀 한 것 같아요?
네, 조금 한 것 같아요.
아니, 어제 끝나고 연습하고 사운드 치고 갔대요. 연습 라운드에서.
아,
오, 네.
그럼 뭐합니까?
아, 그쵸.
하지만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중요합니다.
어, 눈, <laughs> 어, 눈이 무서워요.
네. <laughs> 눈에서 네, 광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우.
아, good shot!
자,
아, good shot!
Beauty, beauty, beauty!
어, 첫 시작을 알리는 완벽한 드라이브 샷.
Beauty!
와, good shot, good shot.
어, 나이스! 어, 백십사 미터 너무 좋아하는 거리. 나이스!
네, 나이스 샷! 네.
Good shot, good shot.
어, 정말 좋아하는 거리세요?
네, 네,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리.
<laughs>
아까 연습을 했거든요, 백십삼 미터.
자, 일단 어, 김은영 프로의 티샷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이제 이어서 박소연 프로의 티샷입니다.
네, 오늘 꼭 승리를 해야 되는 박스오피스 팀이죠.
네.
오, 좋습니다.
샷.
나이스 드로우.
아름다운 아치를
오, 나이스 드로우.
아, 그렇죠.
그리면서 쭉쭉 뻗어가는데요.
야야야야.
오.
와, 나이스 샷.
아, 좋네요.
자, 제일 좋아하는 거리, 목동 오거리.
네. 네네.
네.
일, 이, 삼.
네. 자, 아, 장기영 선수, 아, 민망해하지 마시고 바로 가시죠. <laughs> 네네네.
네네. 자, 백이십삼 미터 거리의 세컨 샷입니다.
아,
자,
어.
아, 나 뺀, 나 뺀.
오, 드로우 걸렸다.
살짝 당겨졌는데요.
아, 또 길다, 길다.
올라는 갈 것 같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
네, 일단 올라갔고요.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올라갔으면 됐어.
음.
네, not
Not bad.
나
나 빼.
bad.
Not bad.
빼, 나 빼.
네, 제주도 온.
Not bad.
Not bad.
네. 네, 자, 기대가 되는 우리 데셈보 세컨 샷 보겠습니다.
아, 데셈보가
편하게 쳐요.
구십 퍼센트로,
아,
편하게, 편하게
구십 퍼센트로.
일 경기랑 달리, 다릅니다.
쳐요. 편하게.
네.
편하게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laughs> 세 번 이상이면 부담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세 번
네 번 얘기했거든.
네네.
이상이면, 네, 네 번이면 부담이에요.
동공이.
알았어.
네 번, 다섯 번 얘기했거든요.
한 번, 한 번만 얘기할게요.
예.
구십 퍼센트의 힘으로만.
네, 편하게 치라고 했습니다.
자, 네.
김대성 선수 세컨 샷.
잘 쳤다.
오, 좋아요.
오, 전기
오, 나이스.
좋은데요?
찌릿찌릿
와.
이게
올라가.
와, 이게
연습인가요?
와!
오!
나네 퍼터.
여러분, 연습해야 됩니다.
진짜 이게 다르네요.
야.
골프 연습이에요.
아니, 우리 김대성 선수 얼마나 연습하신 거예요?
아, 제가 만약에 혼유 사고가 나지 않았다면 집에 가서도 연습했을 텐데 한 세 시간 하고 갔습니다. 네, 끝나고.
아,
네, 나머지 수업.
세 시간밖에.
근데 약, 방금 약간 두텁게 뒷땅을 살짝 치지.
뒷땅 컨트롤이에요.
노리신 거죠?
아, 그래요?
노리신 거 맞죠?
아, 그걸, 아, 그걸 연습했어요?
그럼요.
아, 아, 뒷땅 치는 걸 연습했어요?
그쵸, 그쵸. 그 연습이 <laughs> 뒷땅.
뒷땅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여기 다 나오던데.
잘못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잘못 봤어요, 제가? 네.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는 좋았다는 거.
그러니까요. 아,
네.
네.
이게 이렇게 되는군요. 네.
자, 그럼 이제 박소연 프로 버디 퍼트입니다.
그쵸. 뭐 살짝 평지성이고요.
음.
왼쪽에서 오른쪽 돌아가는 슬라이스 퍼팅입니다.
네.
약하지 않을까요?
음, 좀 약하는,
잠깐만 흐른다.
음,
약하네요.
내리막을 좀 의식한 것 같습니다.
약해, 약해.
네.
어, 내리막 너무 쉽겠다.
음, 바로
이,
네, 이어서 하기.
네, 말, 말씀을 하시네요. 내리막을 좀 의식하면 좀 짧았고, 아, 우리 아는 형님에게 받은 저 퍼터로 오늘 또
네. 그러니까.
네.
네,
황금 퍼터죠?
오, 금이에요?
맞습니다.
네.
그 얼마 전에 이경영 형님과 라운딩을 했는데 이 퍼터를 보면서 너무 올드하다고 질색을 하시더라고요.
아하.
어떤 형님이요?
이경영.
이경영, 네,
예, 예, 예.
이경영 씨요?
이경영 씨.
오, 이경영.
자, 그러면 여기서 깜짝 개인기 갑니다. 이경영 성대모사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성대 대가리 박아볼게요.
<laughs> 아, 나이스.
<laughs> 네, 좋았어요, 좋았어요. 일 점 가산점, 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좌측 한 컷 반.
네.
넉넉하게.
자, 파 좋습니다.
오, 좋아요.
어, 아하!
와!
어, 나이스.
장스타! 예.
장스타.
잘했다, 잘했다.
아, 이거 모르겠는데요, 흐름이.
잘했어, 잘했어.
네.
잘했어.
아, 확실히.
와, 멋있었어.
이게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올라온 느낌입니다.
와. 네.
네, 플레이들이.
그러니까 지난 경기는 모든 선수들이 좀 몸풀기 단계였다고 하면 이제부터 정말 개인 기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잘 치네요.
네. 그럼 이제 김은영 선수 버디 펫 가겠습니다.
네. 버디 퍼팅이죠.
어디는 해.
어, 지금 두 분 어떤 좀 대화를 나누신 거죠?
편하게 쳐라. 제가 지금 이제 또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아, 반대로.
아, 편하게 쳐라.
아니 편하게 하라면서 버디 하나 해 이랬어요.
네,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아, 이제 좀 입장이 바뀌었군요.
네네네네.
네.
아, 너무 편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어디 해야죠?
일 경기와는 대조되는 두 선수죠.
맞습니다. 정반대가 됐죠, 지금. 자, 힘은 충분한데요.
잘 쳤다.
어, 좋아요.
와.
야.
와! 버디!
나이스 버디. 오.
자, 이렇게 되면 또, 자.
자, 이렇게 첫 번째 홀, 아, 팀 이센치가 버디 기록하면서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네. 아하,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번 홀에는 상품이 또 있었는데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이.
장갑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갑. 아, 너무 좋아, 이거.
네.
예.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장갑 이거.
너무 좋아요.
쫀쫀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일 번 홀. 일단 기선제압에는 어, 팀 이센치가 가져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확실히 김대성 선수의 달라진 모습과 함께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홀, 바로 또 김대성 선수의 티샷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그냥 갈기는 거죠, 뭐.
아, 역시 자신감.
여유가 생겼습니다.
아무, 아무 생각을 하면 안 되더라고요.
아, 무상무념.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그냥.
음.
좋습니다.
그냥 갈겨야 돼요.
야!
네, 어우, 정말 오늘 뭐죠?
오늘 다른 모습 보여주시는데요. 하지만 공을 보시면서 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laughs> 살짝.
와, 하지만 아, 나이스 샷.
야, 대박인데요? 백센보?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죠? 아, 김대성 선수.
사람은요, 마음가짐, 멘탈 스포츠입니다, 골프는.
멘탈 스포츠,
예.
어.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장기영 선수 티샷인데, 아, 오히려 멘탈이 흔들리는 쪽은 <laughs> 지금
아니요,
네네, 네네.
장기영 선수로 보여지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달라지셨다고.
전혀, 전혀.
<laughs> 괜찮나요, 장기영 선수?
괜찮아, 괜찮아.
음,
이백 미터만 치겠습니다.
이백 미터만요.
네? 제 별명 아시죠?
별명이 뭐였죠? 아, 그렇죠.
네.
우스, 우스.
네.
그러면은 자, 자.
오.
오,
아, good
어, nice shot! Good shot!
좋아요.
shot.
아, 잘 갔다, 진짜. 이건 이백이십 갔다, 이백이십.
잘 쳤다.
잘 치는데요, 장기영 선수.
나이스 샷!
아, 네.
아, <laughs> 네네.
나이스.
아, 나이스 샷.
백십오 미터.
<laughs> 아, 예.
네. 와, 역시 리액션.
아, 세레머니가 완벽합니다.
<laughs> 네.
야, 리액션 장인.
지금 거의 어, 티샷이 비슷한 위치에 떨어졌고요.
네.
이제 김은영 선수 세컨 샷입니다.
허. 세컨 샷입니다.
아니, 우드로 백팔십만 친다고 하는데 만약에 세게 치면 더 많이 나가요?
그렇죠.
어.
이백 나가죠.
와.
오. 자, 이백 나간다고 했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해놓고 좀 걱정이 되네요.
세게 치면 나간다고.
아, 그렇군요.
네네.
아, 맞습니다. 세 개 치면은.
세게 치면 밖으로 나가요.
자,
Good shot.
야, 김은영 선수가
어, 좋아요.
네.
어, 말을 지키네요.
어, 벙커.
음.
벙커 안 들어가겠지?
스톱, 스톱.
백팔십 갔습니다. 언저리.
들어가겠는데?
네,
Nice, nice.
네, good shot.
아, good shot.
어, 페어웨이.
어, 백오 미터 너무 좋아하는 거리. 백오 미터.
어, 힘 빼고 편안하게 아, 좋은 샷 만들었습니다.
그니까요. 네.
네.
바람 있어서 안 들어갈 거야.
왜 한숨을 쉬면서 우리
그니까요.
제 별명 아시잖아요.
박소연 프로.
네네.
네. 아, 릴렉스.
아, 릴렉스를
어, 아니,
릴렉스.
위해서
우스.
아, 우스.
보스.
아, 그렇죠.
네네.
어?
야!
어?
타이거 우스인가요?
나쁜 넘어간.
타이거 우스.
누구한테 나쁜 놈이라고 지금?
타이거 우스.
자!
아하, 자. 자, 박소연 선수가 과연 우드를 잡고 또 어떤 샷 보여줄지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잘 치면은 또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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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보겠습니다, 한번. 자,
와, 또.
아하.
넘어가.
멀리건 있나요? 이 팀이? 아,
없어요.
없죠.
없죠.
아, 진짜
네.
하지만
우드를 잡지 말걸.
아, 해저드, 해저드.
오비까지 가진 않아.
어,
어,
아하.
오비가 됐습니다.
아, 경계선을 넘어가면서.
오비입니다. 네. 아, 이게 우드에 대한 좀 이
우드를 잡지 말걸.
네.
그래, 아이언 쳐, 언니. 아이언.
자신감이 아, 좀 떨어지는 박소연 프로였는데 이번에 좀 벗어나면서 오비가 됐고요.
아, 약간 아쉽습니다. 네?
제가 전략을
네.
네네.
우드를 잡았을 때 이제 확실히 말려야 된다는 걸 딱 알았어요.
아, 네네네네네.
제가 우드를 잡지 말까 이랬는데 넓으니까 잡으라 그래가지고. <laughs>
우드 잡는 순간 바로 일일이에다가 신고를 하면 되는.
아. 아.
네.
신고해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자, 장기영 선수.
아, 우드 잡지 말걸.
네.
음.
자, 아직은 모릅니다.
네. 어, 좋아요.
아, good shot.
와. 아, 오늘은 내가 버스 탔는데?
어우.
네.
좋다.
Nice shot.
어, 자.
Nice 벙커.
네, 벙커를 빠졌지만은 뭐
벙커.
사인.
괜찮습니다.
네.
Nice shot.
나 빼, 나 빼.
Good shot, good shot.
자, 벙커에서 박소연 선수.
자, 이어서 바로 또 박소연 선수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번 홀까지 아, 이 센티미터가
네네. 네.
오빠 세워주려고?
가져가면 지금 두 홀에서 모두 투업이
네.
아니, 아니.
되는 거거든요.
맞죠.
어제, 어제.
투 다운으로 약간 좀 불리한
음,
좀 모르겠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죠.
아, 역, 역결을,
같은데?
하지만 골프는 모르거든요.
역결을 이렇게 이기게
네,
네.
숨결로
뭐
끝까지 포기하지
만들어
지난 삼 경기에서 증명이
말고.
그런 거
됐으니까요.
맞습니다.
예.
잘 나가라.
네.
저희 보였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결국 졌지만 포다운에서 다시 이렇게 다 올라간 거.
맞아요.
어,
응.
정말 모릅니다.
그럼요.
네.
맞습니다.
언니가 벙커샷에서 좀 잘해요.
<laughs> 어, 예, 예.
네.
어,
뻥신,
어.
어.
뻥신.
타이밍 좋은데요?
네, 은영 선수가,
<laughs> 타이밍 왜 이렇게 좋지?
어, 나 지금 뭔가, 지금 뭔가 등골이 싸했어.
네.
지금 유리한데도 네.
그니까요.
공격이 들어왔어요.
네네. 네.
네.
자, 샷 좋았는데요?
음.
거리는 어떨지요?
Good shot, good shot.
봐봐, 봐봐. 잘해, 잘해.
이 정도면
Nice.
아, 좀 짧았다.
앞에.
네, not bad.
네, 네네.
오늘은 제 거리가 나가네.
Good shot, good shot.
네, 아직 보기가 있습니다.
네.
제 거리가 다 나갔네.
우리 김은영 프로님의 방금 멘트가 너무 타이밍이 적절했다.
골프가
아,
등골이 싸있다.
네, 네.
네, 등골이 쌓였다.
상대편이지만 아, 참 잘, 잘 치고 들어왔다.
<laughs> 네네.
어, 벙커를, 벙커를 좋아하긴 하는데.
음, 음.
자, 이어서 데셈보의 세 번째 샷입니다.
좋습니다.
제 거리가 덜
그렇습니다.
A죠, A.
가지, 덜 가지.
A로 치죠?
P로,
아, P로?
네,
P로
아, 컨트롤,
P로.
딱 한 팔십 미터, 아, 팔십 퍼센트?
컨트롤 하겠다? 어, 진.
구십 퍼센트.
음.
네, 피칭으로 팔, 구십 퍼센트 컨트롤 샷 쳤는데요.
음.
아, 이게?
오, 우리 팀 잘한다.
어허.
오늘은 좀 간결한 스윙이 많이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아, 좀 짧아, 짧았어, 짧았어.
네, nice on.
오케이.
네.
짧았어.
살짝 우측으로 밀렸지만 올라갔습니다.
음. 이제 이게 아, 여섯 번째 샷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를 집어넣어야만 보기라고 하죠.
그렇죠.
네.
끝부분, 끝부분, 끝부분.
자, 이건, 이거를 성공을 해야
저런 방법이 있어요.
저희도 어제 배웠어요.
저기다 놔야 좋아요.
이게 요새 아, 핫한 유행하고 있는 아름존이라고 해서요. 네.
음.
있습니다. 네. 오, 좋아요.
좋은데요? 설마 들어가나요?
좋아요. 아하.
아, 탄도가 너무 높았어요.
아, 까비, 까비.
네.
아쉽습니다.
아, 좀 너무 열어쳤나?
아.
조금 짧았습니다.
Nice, nice.
네.
네. 자, 십칠 미터 거리의 퍼팅인데요.
한 클럽 이상 저기 길 나오죠, 저기.
음.
아, 내가 오백 어, 나온다.
경사는 심하지 않지만,
알려줘.
오케이.
우측 한 클럽 이상이고.
네네네네. 오르막내리막 경사 심하지 않고 옆으로 라이가 좀 많이 있네요.
네. 굳이 뭐 지금 이 상황에선 공격적으로 할 필요는 없, 없죠.
그렇죠.
네.
이럴 때 필요한 거는 레그 퍼팅입니다. 레그 퍼팅.
맞습니다.
붙이는 퍼팅.
내가 오백 거 숨겨줘.
네.
자, 안전하게 쳤고요.
잘 쳤다. 와.
나이스.
잘 쳤다.
컨시드를 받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정도면은 네, 어, 네, 레그 퍼팅.
아, 레그 퍼팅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아, 우리 아, 박스 오피스는 칠 필요가 없죠.
나이스 퍼팅. 네, 맞습니다.
네, 파를 우리 이 센티미터가 기록하면서 이제 two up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네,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일 번 홀 그리고 이 번 홀까지 팀 이 센티미터가 가져가면서 two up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이제 삼 번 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슬 나올 때가 됐죠?
아, 어떤 게 나오나요, 오늘?
아, 나올까요? 드디어 다.
네, 미션이 나오는데요.
돌, 돌, 돌려, 돌려?
이번 미션 어떤 거라고 한번 예상을 해보신다면요.
저는 뭐 English 안 하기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오,
어,
예상해 봅니다.
음.
그리고 장기영 선수는요?
English가 벌써 나오기에는 너무 이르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그 뽑는 거?
음,
뽑기?
네, 땡!
어,
자, 이번 미션!
아, 그래요?
No speak, 아, no speak English, only speak Korean.
그 미션이 벌써 나왔습니다.
아,
연세 미션입니다.
네, 네.
네.
아.
시작, 시작을 하실 거죠, 영어를?
준비. 네.
네, 지금 이제 삼 번을 들어가면 제가 시작하면 혹시 영어를 썼을 때 벌타가 추가된다는 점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아, 네네.
그럼 지금부터 영어 안 쓰기 미션 출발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줄.
먼저 좀 영어 좀 쓰고 하면 되나? 왼쪽 오비, 오른쪽 해저드, 페어웨이에다가 가운데 보내.
우대 치지 말라고 얘기해야죠.
우드 치지 말고, 우드 치지 말고, 우드 치지 말고.
어, 우대 치지 말고, 어, 우대 치지 말고.
네, 나이스 샷 한번 크게 외쳐주시죠.
Nice shot, nice shot!
<laughs>
아, 좋네요.
Good shot, good shot!
네.
Beautiful! Beautiful! 차차차! 골프 잘 치자!
네.
차!
이제 충분히 푸셨죠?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어 안 쓰기 미션 들어갑니다.
네.
네.
가시죠.
자, 우리 김은영 프로부터 티샷 가겠습니다.
네.
바람이 저렇게 있을 때는
네.
네.
구질을 조금 바꿔서 치시나요?
아, 구지를.
약간 구질을 이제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페이드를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아, 네. 걸렸죠?
네네, 네.
걸려들었죠. 네. 아, 김대성 선수. 네. 자, 아, 벌써 시작부터 나왔고요.
네, 맞습니다.
네. 김은영 프로의 티샷 가겠습니다.
가시죠.
어.
자, 갔는데요.
아,
가긴 갔고요.
아, 아,
그렇죠.
자,
이게, 이게,
아,
오른쪽이 해저드이긴 하나 그들에게는 멀리 간 찬스가 있죠.
오! 아하.
어?
맞습니다.
과연 쓸 것인지 안 쓸 것인지.
멀리가 아 이거 쓰지 말. Keep keep keep. 오케이.
아, 오케이. 킵,
킵, 킵.
역시.
킵. 네.
어? 어?
<laughs> 네, 킵, 킵.
아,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아까부터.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미안해요. 알았어 알았어.
죄송한데 그
안 할게 안 할게.
싸우는 거야, 지금?
노란색 종이에 써있는 그 단어도 영어죠?
아니
뭐 그거는 네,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영어, 네.
아, 그래요?
그거는 저희 제작진이 예, 체크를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알아서?
할 거니까.
네네, 네.
근데 몰라요, 또.
아직 모릅니다.
여기 이쪽 박스 오피스가 쓸 수
네, 공격, 공격.
아,
있으니까.
그렇죠.
팀명 좀 얘기해 주세요, 팀명.
박소연 프로 왜 그러는 거죠?
저희는 이제 영화 상자, 영화 상자를 저렇게 한
아, 배가 아파요.
동지 이름이에요.
어떡하죠?
동지요? 네.
아, 팀이라 그랬어요.
아, 여기가 걸렸어? 아, 여기가 걸렸어?
자기 고백 계속해요.
아니 왜 왜 고백을 해요?
자기 고백 계속합니다.
아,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여기가 걸렸어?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아, 지금 시작부터 너무
아,
아, 네.
우리 이 센티미터가 불리해지고 있습니다.
쏠려버렸어요.
네.
아, 왜 자꾸
네.
저 어떡하죠?
얘기하는 거야 진짜?
못 맞출 것 같아요.
너무 웃겨서.
그러니까 막 쓸까요 그럼?
한국이 영어가 이렇게 생활화가 그만큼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음.
자, 여러분 한글을 사랑해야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어떡해.
왜, 왜 그러시죠, 박소연 프로?
손이 떨려요. 너무 웃어서.
왜? 아.
한번 한번 주문 외우세요. 박소연 전문가님. 한번 나란 말씀이 중국에다가 한번 한번 시원하게 하고.
가나다라 마법사 한번 하시죠.
가나다라 마법사.
아니요 화이팅!
반야심경 외워도 돼요?
흰색 선 두 번 나가도 이겨요, 지금. 하도 많이 써가지고.
아, 좋아.
아, 좋네요.
아니, 새가 돌았어.
좋은 날라감.
잘 쳤다.
너무 웃겨서. 어떡하지, 이거.
아, 좋네요.
잘 쳤어.
아, 그래도,
아,
굿샷입니다.
아, 나이스 샷.
네. 좋아요, 좋아요.
정말 정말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시원하다.
얼씨구 좋다.
아!
잘 치셨네. 잘 치셨네.
약 사십 거리인데요. 좀 큰 것 같은데요.
멈춰.
네.
그래요.
오, 왜 많이 나가?
오, 오늘 컨디션이
와! 와!
아, 멋있다.
우와.
어?
커, 커.
장기영 선수.
여기가 다섯 걸음이니까 여기서 한 걸음.
음.
무슨 날?
프로 진짜 왜 이래요?
장기영 선수의 파펫인데요.
자, 잘 친 것 같아요.
어.
자, 가능성 보이는데요.
네. 아, 나이스!
어, 설마요? 야, 나이스 장기영.
아, 예.
거의 파할 뻔했어요. 긴 거리를.
네.
아, 아니, 저한테 오면서 좋아 좋아를 영어로 자꾸 계속 방금 다섯 번 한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아, 역시 화끈한 남자.
아.
할 땐 한다.
근데 아무런 질문이 없는 거 보니까 이미 진 것 같네요, 뭔가.
네, 뭐 거의 뭐 나왔습니다. <laughs> 제 생각에는.
<laughs>
네.
지금 하하하하가 에이치에이가 아니죠?
영어예요, 영어.
그런가요?
하하하 영어입니다. Wow, fantastic. Fantastic shot. Good shot, nice shot.
나,
아, 네네.
Good putt, nice putt. 붙일 거야, 딱 일 센티미터로.
네네.
자,
저분 뭐 술 드셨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분 뭐.
네.
네네.
자, 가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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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다 나왔어요.
포기했다는 거죠. 네.
네.
Nice shot!
아, 그래서 네.
네, 네. 어, 자화자찬까지.
Good shot, good shot.
어, 시원시원하네요. 네.
네, 이거는 뭐 아, 저희가 아, 영어
졌어, 졌어.
네.
벌판은 확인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넘어가시죠.
<laughs> 자, 지금 경기 결과는 당연히 우리 아, 이 센티미터가 영어를 많이 쓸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러면 우리 장기영 팀 박스오피스의 이번 홀 승리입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삼 번 홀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현재 상황은 one up으로 이 센티미터가 앞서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네 번째 홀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일은 잘 쳐야지. 내일은 잘 쳐야지.
네.
한층 업그레이드한 느낌입니다.
너무 쉬워요.
아, 천의 얼굴. 어, 휘어가는데요. 어! 오!
아!
아하. 자,
아니, 연습을 좀 하고 가시지 그랬어요. 아, 왜 이러는 거예요 도대체?
빠졌어요.
아, 연습 좀 하고 가세요.
아니.
민이랑 케, 케미, 케미 좋았고 언니도 케미가 좋은데 저희는 왜 계속 케미가 안 좋을까?
이제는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계속 안 좋을까?
네, 케미가 안 좋다.